안녕하세요. 오늘은 AI 인프라 세계에서 정말 뜨거운 감자죠. 네비우스에 대해 한번 깊이 파고 들어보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 회사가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사실 크게 주목받지 못했잖아요.
네, 그랬죠.
근데 이천이십오 년 들어서면서 어, AI hyperscale 클라우드 인프라 이쪽을 중심으로 엄청난 잠재력을 보여주면서 시장의 시각이 뭐랄까 완전히 달라진 것 같아요.
맞습니다. 재평가가 이루어지고 있죠.
이게 단순히 클라우드만 하는 게 아니고 그 자율주행 자회사 에버라이드도 있고 또 교육기술 쪽 트리플텐도 있고요.
네, 그리고 또 투자한 회사들도 있죠.
맞아요. 오픈소스 데이터베이스 클릭하우스랑 AI 데이터 전문 기업 톨로카 지분 투자까지. 그러니까 상당히 좀 입체적인 그림을 그리고 있는 회사입니다.
네, 복합적인 플랫폼 기업으로 봐야죠.
특히 그 결정적인 병목으로 여겨지던 거 있잖아요. 전력이랑 데이터 센터 용량. 이걸 확보하고 또 굵직한 고객들을 끌어들이면서 사업 부분들 간의 시너지도 나기 시작했고요.
그렇죠. 그게 맞물리면서 성장세가 두드러졌습니다.
그래서 연간 매출 성장률도 막 폭발적으로 늘고 앞으로 수주 전망 같은 것도 훨씬 뚜렷해졌어요.
네, 가시성이 좋아졌죠.
오늘은 네비우스가 이런 성장을 어떻게 만들어가고 있는지, 그 핵심 동력은 뭔지, 또 앞으로 우리가 뭘 좀 눈여겨봐야 할지 아주 자세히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바로 시작해볼까요? 우선 네비우스의 핵심 사업 모델부터 좀 봐야 할 것 같은데요.
네, 기본적으로는 GPU 클러스터 중심의 AI 클라우드 서비스입니다.
GPU 클러스터라면 그 그래픽 처리 장치를 많이 모아놓은 거군요.
맞습니다. 대규모 AI 모델 학습이나 뭐 미세 조정, 그리고 추론 작업 같은 거 있잖아요.
네네.
그런 대량 처리에 필요한 아주 큰 컴퓨팅 파워를 빌려주는 거죠. 시간 단위나 아니면 사용한 용량만큼 비용을 내는 방식이고요.
개발자들이 쓰기 편하게 되어 있나요?
네, 자체 에이피아이나 런타임 환경도 제공하고 또 요즘 많이 쓰는 라마 같은 그런 인기 오픈소스 모델에도 바로 접근할 수 있게 해놨어요.
아, 그럼 편리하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뭐 데이터 저장 공간이라든지 네트워킹, 보안 같은 부가 서비스로 추가 수익도 얻고요.
음, 여기까지는 뭐 다른 클라우드 서비스랑 비슷해 보이기도 하는데.
네, 그런데 여기서 이제 네비우스만의 좀 흥미로운 지점이 나오는 거죠.
어떤 거죠?
바로 이 서비스를 가능하게 하는 그 물리적인 인프라 구축 방식입니다.
아, 인프라 구축 방식이요?
네, 네비우스가 단순히 뭐 최신 지피유를 많이 확보하는 데 그치는 게 아니라 AI 인프라 경쟁에서 진짜 승부처로 떠오른 문제들 있잖아요.
네.
전력 확보, 냉각 기술, 그리고 데이터 센터 부지 확보, 또 전기를 끌어오는 송전 문제 해결. 여기 아주 집중하고 있다는 겁니다.
아, 그렇군요. 사실 지피유는 뭐 돈만 있으면 어떻게든 구할 수 있다 쳐도.
그렇죠. 근데 그 GPU 수만 개를 모아서 실제 데이터 센터를 짓고 안정적으로 돌리려면 그게 보통 일이 아니거든요.
막대한 전력이 필요하고 또 그걸 감당할 냉각 시스템, 넓은 부지, 이게 다 필수적이니까요.
아, 그러니까 AI 모델 돌리는 컴퓨팅 파워 그 자체만큼이나, 아니 어쩌면 그 이상으로 그걸 공급하고 유지하는 기반 시설이 훨씬 더 중요해졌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여러 지역에 걸쳐서 미리 대규모 전력 공급 계약을 맺고 있어요. 부지도 개발하고 있고요.
전력 확보 규모가 어느 정도인데요?
장기적으로는 일 기가와트 이상, 그러니까 거의 원자력 발전소 일 기 용량에 맞먹는 수준의 전력을 확보하겠다는 로드맵을 가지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일 기가와트요? 와, 엄청나네요.
네. 그리고 단순히 전력만 확보하는 게 아니라 지피유를 아주 고밀도로 집적했을 때 나오는 그 엄청난 열 있잖아요.
네, 발열 문제 심각하죠.
그걸 효과적으로 식힐 수 있는 고효율 냉각 시스템 설계에도 아주 공을 들이고 있어요.
고효율 냉각 시스템이라면 어, 그럼 전력 소모도 좀 줄일 수 있는 건가요?
정확합니다. 데이터 센터 에너지 효율 지표로 피유이라는 게 있거든요. Power Usage Effectiveness, 전력 사용 효율인데
아, 피유이 들어봤어요.
이 수치를 낮추는 게 아주 중요해요. 전체 사용 전력 중에서 실제 IT 장비가 쓰는 전력 비율인데 일에 가까울수록 좋은 거거든요.
네.
네비우스는 냉각 효율을 높여서 이 피유이를 개선하고 또 최신 GPU 도입이랑 최적화된 설계를 통해서 전체 운영 비용, 티씨오라고 하죠. 총 소요 비용.
네, 티씨오.
이걸 낮추려고 합니다. 이렇게 확보한 비용 효율성으로 더 많은 AI 개발 수요를 끌어들이겠다. 이게 전략인 거죠.
음, 굉장히 선제적인 움직임이네요.
그쵸. 그래서 경쟁사들이 뭐 부지 확보나 전력 인허가 문제로 증설에 좀 애를 먹을 수 있는 상황에서 네비우스는 상대적으로 빠르게 용량을 확장할 수 있는 그런 유리한 고지를 점하게 되는 겁니다.
하긴 대형 고객사 입장에서는 안정적으로 인프라 확장이 가능한 공급사를 선호하겠죠.
당연하죠. 믿을 수 있어야 하니까요.
인프라 경쟁에서 확실히 한 발 앞서 나가는 전략 같은데, 근데 네비우스 이야기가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네, 맞습니다.
단순히 인프라만 빌려주는 게 아니라 뭔가 자체적인 생태계를 만들고 있다는 점, 이것도 좀 주목해야 할 것 같아요.
네, 이 부분이 네비우스를 그냥 단순한 인프라 제공 업체 그 이상으로 만드는 요인이라고 봅니다.
생태계라 함은 구체적으로 어떤 건가요?
자회사나 투자한 회사들을 통해서 데이터 처리부터 시작해서 AI 모델 개발, 인력 양성, 그리고 실제 적용까지 이어지는 하나의 흐름, 뭐랄까 파이프라인 같은 걸 만들고 있는 거죠.
아, 파이프라인이요?
네, 예를 들면 그 자율주행 배송이나 로봇 기술 개발하는 자회사 에브라이드 있잖아요.
네, 에브라이드.
거기는 자체적으로 엣지 컴퓨팅 수요를 만들어내요. 그러니까 데이터가 발생하는 현장 근처에서 바로 실시간으로 처리하고 AI 추론을 돌리는 거죠. 그 인프라 수요가 내부적으로 생기는 거고요.
아, 내부 수요도 충족시키고.
그렇죠. 동시에 에브라이드 기술이 실제 산업 현장에 적용되는 사례 자체가 네비우스 클라우드 기술의 신뢰도를 높여주는 역할도 하고요.
그렇군요.
에브라이드 말고 다른 회사들과의 시너지는 어떤가요? 아까 에듀테크 기업 트리플텐, 그리고 데이터베이스 클릭하우스와 데이터 전문 기업 톨로카 투자도 언급하셨는데요.
네, 이 회사들의 조합이 아주 흥미롭습니다. 트리플텐은 아이티나 데이터 사이언스 분야 인력을 키우는 교육 플랫폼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네비우스 생태계에 필요한 AI 전문 인력을 공급하는 뭐랄까 인력 파이프라인 역할을 할 수 있는 거죠.
아, 인력 수급까지 고려하는군요.
네. 그리고 더 직접적인 시너지는 클릭하우스와 톨로카에서 나옵니다. 클릭하우스는 대용량 데이터를 아주 빠르게 분석하는 데 특화된 오픈소스 데이터베이스고요.
네, 클릭하우스.
톨로카는 대규모 dataset을 정제하고 labeling하는 작업, 그러니까 AI 학습에 필요한 데이터를 준비하는 작업을 전문으로 하는 플랫폼이에요.
아하, 그렇군요. 그러니까 고객이 AI 모델 개발하려면 일단 방대한 데이터를 모아서 저장 관리, 클릭하우스 가능, 잘 쓸 수 있게 가공하고 데이터 labeling, 톨로카 역할 가능, 이걸 학습시킬 인프라, 네비우스 클라우드가 필요하고 또 이걸 다룰 사람, 트리플텐 역할 가능 또 필요한데 네비우스는 이 모든 과정을 자기네 생태계 안에서 어느 정도 해결할 수 있게 판을 짜고 있다.
네, 그렇죠.
이런 거네요.
바로 그겁니다. 고객 입장에서는 여기저기 찾아다닐 필요 없이 네비우스 생태계 안에서 데이터 준비부터 모델 학습, 배포, 그리고 관련 인력 교육까지 쫙 연계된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와, 이건 정말 큰 장점이겠는데요. 비용 절감이나 개발 속도 단축 같은.
네, 실질적인 이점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단순 인프라 임대를 넘어서 데이터 처리, 인력 양성, 실제 산업 적용 사례 아브라이드까지 다 아우르는 포괄적인 가치를 제공하니까 고객들을 더 깊숙이 묶어두는 효과, 일종의 lock-in 효과도 기대할 수 있고요.
Lock-in 효과요.
네, 이게 네비우스만의 아주 강력한 경쟁 우위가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런 전략이 좀 성과로 나타나고 있나요? 최근 네비우스 실적 보면 정말 놀랍던데요.
네, 그렇습니다. 최근 몇 분기 동안 보면 네비우스가 여러 대형 고객들이랑 GPU 클러스터 공급 계약이나 뭐 전략적 협력 같은 걸 계속 발표했어요.
네.
그러면서 폭발적인 성장세를 보여줬죠. 분기 매출이 전년 같은 기간 대비해서 수백 퍼센트씩 증가하기도 하고.
수백 퍼센트요?
네, 어떤 분기에는 바로 직전 분기보다도 매출이 두 배 이상 늘어나기도 했어요.
와, 정말 엄청난 성장세네요. 어떤 고객들이 주로 그렇게 많이 찾고 있나요?
주요 고객층을 보면요. 아주 큰 전자상거래 기업들 아니면 통신망 같은 엣지 네트워크 인프라 운영하는 기업들이 있어요.
아, 대형 기업들이군요.
네. 이런 기업들은 방대한 사용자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뭐 추천 시스템을 고도화한다거나 네트워크 효율을 최적화하는데 에이아이를 아주 적극적으로 쓰고 있거든요.
네요.
그리고 또 최근에 아주 각광받는 영상 생성 에이아이나 여러 종류 데이터를 동시에 이해하고 처리하는 multimodal AI 분야의 유망한 스타트업들 있잖아요.
네, 그런 회사들도 많죠.
그런 회사들도 주요 고객으로 확보하면서 연중 내내 데이터 센터 가동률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하신 그 일 기가와트 지더블유 전력 확보 목표, 이것도 이런 수요 증가랑 관련이 있겠군요.
네, 맞습니다. 연말까지 일 기가와트 가까운 전력 용량을 확보하려는 목표는 당장 하반기에 예상되는 수요 증가에 대비하는 거고요. 동시에 내년 이후에 대규모 계약 물량을 미리 확보하려는 선제적인 움직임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음.
네비우스가 단기 성장만 보는 게 아니라 장기적인 관점에서 인프라 경쟁력을 강화하려는 의지를 보여주는 거죠.
자, 그럼 지금까지 나온 내용들을 바탕으로 네비우스의 핵심 강점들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크게 한 세 가지 정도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첫째는 앞서 계속 강조했던 hyperscale급 전력 및 용량 확보 능력입니다. AI 인프라의 그 물리적 제약 있잖아요. 전력, 부지, 냉각 문제. 이걸 남들보다 먼저 해결하는 능력. 이게 확실한 차별점이죠.
네, 첫 번째 강점.
둘째는 다변화된 고객 포트폴리오와 강력한 수요 기반입니다. 안정적인 수익을 보장하는 대형 고객과의 장기 계약도 있고 또 빠르게 성장하는 중소 AI 스타트업들의 사용량 기반 매출도 함께 늘고 있다는 점. 이게 긍정적이에요.
네, 두 번째, 고객과 수요.
마지막 셋째는 생태계 자산을 활용한 시너지 창출입니다. 클릭하우스, 톨로카, 트리플텐, 아브라이드와의 연계를 통해서 단순 인프라 제공을 넘어 데이터 처리, 인력 양성, 산업 적용까지 아우르는 종합적인 가치를 제공하고 이게 또 고객 이탈을 방지하는 효과도 내고요.
알겠습니다. 확실히 매력적인 포인트들이 많네요.
네.
하지만 이렇게 뭐랄까 빛의 속도로 성장하는 기업에게는 당연히 그림자도 따르기 마련이죠.
그렇죠. 위험 요인들도 반드시 짚어봐야 합니다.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건 역시 그 천문학적인 투자 비용 문제인데요.
맞습니다. 장밋빛 전망만 볼 수는 없죠. 몇 가지 주요 리스크를 좀 신중하게 살펴봐야 하는데요. 첫 번째는 말씀하신 대로 자본 집약성 그리고 그에 따른 재무 리스크입니다.
네, 재무 리스크.
대규모 데이터 센터 짓는 데는 정말 막대한 초기 투자, 그러니까 CAPEX가 필요하거든요.
네, CAPEX 부담이 크죠.
특히 요즘처럼 금리가 높을 때는 자금 조달 비용 부담이 커질 수밖에 없어요. 만약에 필요한 자금 마련하려고 주식을 새로 발행하거나 뭐 전환사채 같은 거 발행하면 기존 주주들의 지분 가치가 희석될 위험도 있고요.
음, 그렇겠네요.
또 새로운 데이터 센터 계속 짓는 동시에 기존 시설 유지 보수나 노후 장비 업그레이드 시기가 겹치면 현금 흐름에 상당한 부담이 들 수도 있습니다.
투자 비용 외에 또 어떤 점들을 좀 주의 깊게 봐야 할까요?
아까 고객 다변화를 강조로 꼽으셨지만 그래도 여전히 소수의 큰 고객에게 너무 의존하고 있는 건 아닌지 뭐 이런 우려도 있을 것 같은데요.
아, 네. 좋은 지적이십니다. 두 번째 리스크로 고객 집중도 및 단가 압박 가능성을 들 수 있어요.
고객 집중도와 단가 압박.
네. 비록 고객 다변화를 추진하고는 있지만 만약 여전히 소수의 대형 고객이 매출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면 리스크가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그 대형 고객들이 자체적으로 AI 인프라를 구축하기로 결정한다거나 네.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혹은 여러 공급사를 경쟁시켜서 가격 인하를 아주 강하게 요구할 경우 네비우스 수익성에 타격을 줄 수 있습니다.
음.
또 앞으로 경쟁이 더 심화되면서 전반적인 서비스 가격 인하 압력이 커질 수도 있고 뭐 전력 요금 인상 같은 외부 변수도 수익성을 악화시킬 수 있고요.
네.
여기서 핵심 질문은 이거예요. 과연 네비우스가 지금 같은 높은 성장세 속에서도 안정적인 수익성을 계속 유지할 수 있을까 하는 점이죠.
경쟁 심화나 비용 상승 압력은 뭐 어느 산업이나 마찬가지겠지만 특히 네비우스처럼 대규모 장치 산업 성격을 띠면 더 민감할 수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세 번째는요, 실제 인프라 구축 및 운영 과정에서의 각종 리스크입니다. 받지 못한다거나 네, 데이터 센터 가동에 필수적인 전력망 연결 승인이 예상보다 늦어진다거나 아니면 뭐 강화되는 환경 규제에 맞춰서 냉각 시스템을 바꿔야 한다거나 데이터 센터랑 전력망 잇는 송배전 인프라 증설이 지연된다거나 이런 예상치 못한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아, 공급망 문제. 네, 변수가 많네요.
그렇죠. 이런 문제들은 전체 사업 일정에 차질을 주고 비용 증가로 이어질 수 있죠. 각 지역 정부의 정책 변화, 이것도 운영 비용이나 향후 투자 계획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변수고요.
마지막으로 하나 더 짚어보자면 그 이미 주가가 상당히 오른 상태라는 점. 이것도 좀 부담이 될 수 있겠어요.
네, 맞습니다. 바로 네 번째 리스크, 높은 valuation, 기업 가치에 대한 부담감입니다.
Valuation 부담.
네, 시장의 기대감이 주가에 이미 상당히 반영되어 있기 때문에 만약 앞으로 성장률이 시장 기대치에 조금이라도 못 미치거나 데이터 센터 가동률이 떨어진다는 소식, 혹은 아까 말한 사업 지연 관련 뉴스가 나오면 주가가 예상보다 더 크게 하락할 수 있습니다.
기대가 큰 만큼 실망도 클 수 있다.
그렇죠. 투자자들의 기대가 크니까 작은 실망에도 아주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다는 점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이렇게 들어보니까 네비우스는 정말 엄청난 성장 기회와 또 만만치 않은 위험 요인들을 동시에 안고 있는 뭐랄까 양날의 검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딱 맞는 표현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상황에서 네비우스를 어떻게 바라보고 접근하는 것이 좋을까요? 좀 장기적인 관점과 단기적인 관점으로 나눠볼 수 있을까요?
네, 상황이 복합적인 만큼 투자 관점도 좀 나눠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본다면요. AI 기술이 계속 발전하면서 추론 작업이라든지 특정 산업 분야에 특화된 AI 모델 혹은 이미지나 영상까지 이해하는 multimodal AI 같은 거 있잖아요.
네, 수요가 계속 늘겠죠?
이런 수요가 앞으로도 계속 폭발적으로 증가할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만약 그렇다면 네비우스가 선점한 대규모 전력, 최신 GPU, 고효율 냉각 인프라 용량, 그리고 이미 확보한 대형 고객과의 장기 계약, 이런 것들이 기업 가치를 아주 튼튼하게 지지해 줄 수 있어요.
음,
그리고 아까 말한 데이터, 모델, 인력, 생태계와의 시너지가 성공적으로 잘 돌아간다면 후발주자들이 쉽게 따라오기 어려운 아주 강력한 진입장벽을 만들 수도 있을 거고요.
해자가 깊어지는 거군요. 반대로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어떤 점들을 좀 주목해야 할까요? 변동성이 꽤 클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단기적인 트레이딩 관점에서는 주가 변동성을 유발할 수 있는 여러 이벤트들에 주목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새로운 대형 고객과의 계약 체결 발표라든지 신규 데이터 센터의 성공적인 가동 시작 소식, 목표했던 전력 확보량 달성 여부, 주문한 대규모 GPU 물량이 실제로 들어와서 설치가 완료되는 시점.
네, 계약 발표. 아, 그럼 milestone들.
그렇죠. 그리고 분기별 실적 발표와 함께 나오는 향후 실적 전망치, 가이던스라고 하죠. 그게 상향 조정되는지 여부, 이런 것들이 주가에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변곡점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따라서 주가가 단기간에 너무 과열되었다고 판단될 때는 일부 이익을 실현하거나 투자 비중을 조절하는 전략을 생각해 볼 수 있고요. 반대로 주가가 조정을 받을 때는 아까 말씀드린 전력 확보 진행 상황이나 용량 증설 계획, 실제 수요 관련 지표들을 다시 한번 꼼꼼히 확인한 다음에 신중하게 접근하는 것이 합리적일 수 있습니다.
위험을 관리하는 차원에서 다른 방법들도 좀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물론입니다. 리스크를 분산하는 차원에서 네비우스 하나에만 너무 집중하기보다는 AI 가치 사슬 내에 있는 다른 분야의 기업들과 함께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방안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어떤 기업들이 있을까요?
음, 지피유를 설계하는 회사라든지 데이터 센터 냉각이나 전력 관련 장비를 만드는 회사, AI 개발 플랫폼을 제공하는 소프트웨어 기업, 혹은 데이터 센터 자산에 투자하는 데이터 센터 리츠, 리츠 같은 기업들이죠.
아, 관련 산업 전반에 분산 투자하는 거군요.
네, 이렇게 하면 특정 기업의 리스크가 전체 투자에 미치는 영향을 좀 줄일 수 있습니다. 또 시장 변동성이 클 것으로 예상될 때는 옵션 같은 파생 상품을 활용해서 주가 하락 위험에 대비하는 전략도 유효할 수 있고요.
네, 알겠습니다. 자, 정리를 좀 해보면 네비우스는 AI 인프라 구축의 핵심 병목 현상, 그러니까 전력, 냉각, 부지 문제를 선제적으로 해결하려는 아주 대담한 전략을 쓰고 있고 또 대형 고객 확보랑 자체 생태계 구축을 통해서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시장이 엄청난 기대를 한 몸에 받고 있지만 동시에 막대한 자본 투자 부담, 잠재적인 고객 집중 리스크, 공급망이나 인허가 관련 불확실성, 그리고 이미 높아진 기업 가치에 대한 부담감이라는 과제도 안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맞습니다.
결국 네비우스의 스토리는 AI 산업의 지속적인 확장에 대한 아주 뜨거운 기대감과 그 안에 내재된 여러 위험 요인들 사이에서 뭐랄까 아슬아슬한 줄타기를 하는 모습이다. 이렇게 요약할 수 있겠네요.
네, 정확한 요약이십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앞으로 네비우스를 지켜볼 때 좀 흥미로운 질문을 던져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떤 질문이죠?
과연 네비우스가 지금의 강점인 그 물리적인 인프라 구축 능력이나 계약 관계, 이걸 넘어서서 앞으로 어떤 차별화된 서비스나 플랫폼 수준의 지능을 제공할 수 있을까? 그래서 고객들을 더 강력하게 붙잡아둘 수 있을까 하는 점입니다.
아, 차별화된 서비스나 플랫폼 지능이요?
네, 단순히 컴퓨팅 자원을 빌려주는 걸 넘어서서 고객들이 더 쉽고 효율적으로 에이아이를 개발하고 배포할 수 있도록 돕는 뭔가 더 통합되고 부가가치가 높은 환경을 제공할 수 있을까 하는 거죠.
예를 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를 들면요, 아까 언급됐던 자율주행 에브라이트, 데이터 labeling 톨로카, 데이터베이스 클릭하우스 같은 자기네 다양한 생태계 파트너들이 실제로 서비스를 운영하면서 생성하는 그 방대한 데이터와 여러 종류의 작업, workload 패턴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내부 데이터가 쌓이겠네요.
네비우스가 이런 내부 운용 경험에서 얻게 되는 독특한 통찰력을 잘 활용해서 특정 산업 분야에 최적화된 AI 솔루션을 제공한다거나 혹은 경쟁사들은 제공하기 어려운 수준의 운영 효율성이나 안정성을 보장하는 서비스를 만들어낼 수도 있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단순히 땅이랑 전기를 제공하는 걸 넘어서 그 위에서 더 스마트하게 농사 짓는 법까지 알려주는 단계로 나아갈 수 있을지 그걸 지켜보는 게 아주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 와, 정말 흥미로운 관점이네요. 단순히 하드웨어 경쟁을 넘어서 소프트웨어와 서비스 경쟁력까지 갖출 수 있을지 네비우스의 다음 행보를 계속 주목해야 할 이유가 더 분명해진 것 같습니다.
네, 지켜볼 만하죠.
오늘 네비우스에 대한 깊이 있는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더 흥미로운 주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네,